지금 언급한 앱들 중에서는 좀 가장 쉬운 편에 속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안녕하세요, 구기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으로 동영상을 간편하게 편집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중에 VLLO라는 VLLO, VLLO라는 앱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예전에 VIMO라는 이름으로 이 앱이 존재했었는데요. 최근에 이제 VLLO라고 이름이 바뀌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이 추가되고 굉장히 간편하게 편집을 할 수 있는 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스마트폰을 처음 사서 영상 편집을 했던 첫 번째 도구가 iMovie인데요. 이 iMovie는 최근에 제가 영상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 영상을 위에 보이시는 카드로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 오늘은 VLLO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VLLO는 이렇게 앱을 실행하시면 되는데, VLLO는 기본적으로 무료로 사용을 하실 수 있지만 아이폰과 안드로이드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안드로이드는 워터마크가 우측 하단 부분에 물고기 모양이 생기는데요. 다른 앱에 비해서 그 부분은 너무 크지 않기 때문에 그냥 뭐 사용하셔도 크게 문제되진 않겠지만, 워터마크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1,500원 정도의 비용을 부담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다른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는 뭐 키네마스터나 비바비디오 같이 매달 비용을 지급하지 않아도 딱 한 번만 결제를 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도 조금 더 예쁜 자막이라든가 많은 음악까지 자체적으로 있는 음악을 모두 사용하시려면은 비용이 한 번에 6,900원 정도를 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아이폰 같은 경우는 워터마크가 처음부터 없습니다. 대신 이제 영상을 다 편집하고 렌더링 할 때 이제 광고를 한번 봐야 되고요. 이 광고를 없애는 비용은 3,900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안드로이드처럼 여기 있는 음악이나 여러 가지 예쁜 폰트, 여러 가지 자막들을 마음껏 사용하시려면 안드로이드 6,900원이었지만 아이폰 같은 경우는 이제 9,900원으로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서로 조금씩 차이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다시 화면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멋진 비디오가 편집이겠죠. 모션 포토 같은 경우는 사진 한 장을 불러와서 그 사진에 예쁜 스티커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특수 기능들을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멋진 비디오를 누르시면은 여러분이 갖고 있는 영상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이 불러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가 아니고 두 개 정도를 불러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측 화살표를 누르시면은 사이즈가 나오는데, 이 화면은 안드로이드와 아이폰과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유튜브에 올리실 영상이라면 16대 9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인스타그램에 올리실 영상이라면 1대1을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로딩이 되고, 이렇게 되면은 영상을 불러왔는데 화면에 손을 대고 이렇게 움직이시면은 화면에 미리 보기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영상이 앞에 영상, 이 영상 같은 경우는 7초이기 때문에 영상이 좀 짧습니다. 그래서 자르기가 어렵기 때문에 화면을 두 손가락으로 누르신 상태에서 벌려주시면 늘어나고요. 네, 이렇게 왔다 갔다, 그러니까 영상의 길이가 바뀌는 게 아니고 편집점을 잡을 때 조금 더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의 길이를 보기 좋게 늘려서 여러분들이 편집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 부분에서 여기서 영상을 자르고 싶다, 뒷부분을 좀 걷어내고 싶다 그러면 빨간 점을 그 컷 편집하는 그 위치에 가져다 대신 다음에 화면을 누르시면 아래쪽에 분할이라고 나옵니다. 자, 분할을 하시고, 자, 이렇게 선택이 되는데 두 번째, 그러니까 뒤쪽 영상을 없애는 거겠죠. 뒤쪽 영상을 잡고 아래쪽에 삭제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삭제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아이폰은 지금 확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안드로이드는 완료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이나 완료를 누르시면 이제 컷 편집이 끝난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내가 빼야 될 부분들, 자, 여기 이제 물속에 있는 부분 한번 빼보겠습니다. 분할 누르시고 뒤에 선택하신 다음에 삭제하고 확인. 자, 이렇게 해서 컷 편집이 됐죠. 자, 그런데 이 영상과 이 두 번째 영상은 영상의 분위기라든가 이 내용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 넘어갈 때 너무 끊김 현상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가운데 이 전 부분을 누르시면은 뭐 dissolve라든가 밀어내기 같은 이 오버랩 효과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dissolve, 이것도 시간을 1초로 바꾸신 다음에 확인이나 완료. 자, 누르시면은 영상이 일로 넘어갈 때 화면이 섞이면서 굉장히 부드럽게 영상이 넘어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 T라고 되어 있는데요. 글자죠. 자, 글자를 누르시고 다시 한번 좌측에 글자를 누르시면 원하는 자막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제일 첫 번째 자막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text here라고 나오시면 두 번 손으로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자막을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다음 위치도 마음대로 바꾸실 수 있고 크기라든가 이렇게 기울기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완료나 확인을 누르시면 자막이 들어가지죠. 자, 근데 자막이 처음에 나오지 않았다가 여기 위치에 왔을 때 자막이 이렇게 켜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위치를 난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자막을 선택하신 다음에 네, 이 화살표를 잡고 이렇게 움직이시면 되는데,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이게 아이폰과 UI가 다르기 때문에 자막 전체를 잡고 움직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시면 자막의 길이가 길어지겠죠. 자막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완료됐으면 확인을 누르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또 T를 누르시고 이런 식으로 다른 자막을 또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가는 농구라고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막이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되겠죠. 자, 한번 확인하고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막이 두 군데 나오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막을 여러 가지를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라벨이라든가 여러 가지 형태의 자막들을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자, 모션 스티커 같은 경우는 모션 스티커를 누르시고 이렇게 굉장히 많은 스티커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요걸 한번 넣어볼까요? 자막이랑 좀 비슷한데, 자, 이런 식으로 넣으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확인하시면 모션 스티커도 자막 형태로 이렇게 들어가집니다. 그래서 뭐 굉장히 특별한 순간이라든가 재밌는 순간에 이런 식의 그 모션 스티커를 넣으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오디오를 누르시면은 배경음악, 목소리, 효과음 등이 있는데, 배경음악을 누르시면은 자물쇠가 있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제 사용을 하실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유료로 사용할 수 있는 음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쭉 내려가시면 이렇게 메모리라고 되어 있거나 어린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그냥 저작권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한번 제가 음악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영상의 길이와 음악의 길이가 다르겠죠. 그래서 여기 아마 마지막 부분이 딱 끊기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점점 작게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음악이 점점 작아지면서 영상과 비슷하게 끝나기 때문에 그 영상과 음악이 비슷한 길이처럼 느껴지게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음량을 여러분들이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시에 녹음된 음성과 음악 소리가 겹칠 때 음악을 작게 하고 촬영된 음성을 좀 키우고 싶다면은 음악 소리를 좀 작게 하시면 되고, 반대로 이제 음악만 나오고 영상의 소리를 없애고 싶으시면 영상을 선택하신 다음에 음성을 좀 없애는 형태로 하시면은 음악과 잘 어울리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확인을 하시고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이제 배경음악까지 다 들어간 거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PIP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유료를 사용하셔야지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필터 같은 경우는 한 번씩 눌러보시면 그 원하는 그 필터를 사용하실 수 있고요.
필터를 일부분만 사용하시고 싶으시면은 그 사용할 부분을 이렇게 컷 편집해서 거기다 입히셔도 되고, 되셨으면은 확인을 하시고, 자, 편집이 모두 완료가 되면은 이제 우측 상단에 있는 이 화살표를 누르시고 추출하기를 하시면 되는데, 해상도 같은 경우는 고화질 full HD죠. FHD 1920에 1080. 자, 유튜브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 사이즈로 선택을 하셔서 렌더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이폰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광고를 보셔야 되고요. 안드로이드는 광고가 없는 대신 영상에 워터마크가 추가돼서 영상 이제 렌더링이 이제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카메라 롤이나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갤러리에 영상이 저장이 됩니다. 그 영상을 확인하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 여러분들이 공유하고 싶은 공간에 공유해서 영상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VLLO라는 영상 편집 앱을 한번 배워봤는데요. 제가 아이무비나 LumaFusion 같은 이 아이폰, 아이패드 전용 앱도 사용해 봤고요. 키네마스터나 VivaVideo 여러 가지 앱들을 많이 사용해 봤는데 VLLO가 가장 좋다, 가장 쉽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언급한 앱들 중에서는 좀 가장 쉬운 편에 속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VLLO처럼 정말 사용법이 쉬웠던 아이무비의 가장 큰 단점은 내가 원하는 위치에 자막을 넣을 수가 없는데, VLLO 같은 경우는 자막도 원하는 위치에 넣을 수 있고 크기도 키울 수 있고 색깔이라든가 여러 가지 다양한 폰트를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고, 굉장히 예쁜 이 모션, 여러 가지 필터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다른 앱에 비해서는 사용법이 쉬운 거 대비했을 때 기능이 굉장히 많은 그런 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